세상 모든 길에 내 나비.
안녕하세요, 캡틴 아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PEG과 패턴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어, 먼저 후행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일단 한번 보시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후행성 같은 경우는 팔공팔이와 에스백을 비교하였을 시 에스백이 같거나 조금 빠릅니다. 특히나 이제 팔공팔이가 디엠비까지
다음 안내시까지 이 점
다음
같이 시청할
삼 킬로미터
안내시까지 이 점 삼
경우에는
남았습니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에스 팔공팔이가 이제 후행성이 조금 더 심한 경우고요.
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제가 듀얼 모드를 사용하는데 우측, 어, 확인해 보시면 우측을 어, 에스백에는 이제 상호명이 나와 있, 명칭이라든가 상호명들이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팔공팔이에는 상호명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공항 방면에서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왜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팔공팔이의 문제점인지 제가 업데이트를 잘못한 건지.
일 킬로미터 앞 김포공항 방면에서
네, 지금 보시다시피 좌측 에스백은 TPEG 적용 중이고요. 우측 팔공팔이, 매립된 팔공팔이 같은 경우는 패턴 적용 중인데요. 어, 패턴 같은 경우는 화면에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일 분, 아, 한 시간, 한 시 사십팔 분 도착이고 TPEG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오십일 분 도착입니다. 자, 앞으로 이제 TPEG과 패턴에 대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예, 금방 드렸다시피 이제 TPEG 같은 경우는 계속 계속 이렇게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해서 시간을 변경해주고 도로를 변경해줍니다. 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으면은 패턴 같은 경우는 벌써 빠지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TPEG 같은 경우는 계속 직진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시간 같은 경우도 이제 티, 패턴 같은 경우는 조금 전과 같이 한 시 사십구 분 도착이고요. 어, 지금 TPEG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오십일 분에서 사십구 분으로 시간이 줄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어, 여의 상류 쪽인데요.
삼백 미터 앞 여의도 아이씨에서 여의도 양화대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어, 조금 같이 울려서 소리가 좀 울리는데, 어, 역시나 이제 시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TPEG 같은 경우가 이제 한 시 사십칠 분 도착이고 패턴이 벌써 한 시 오십 분으로 시간이 늘어나 버렸습니다.
삼백 미터 앞 여의도 아이씨에서 양화대교 양평동 로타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패턴과, 어, 티펙의 차이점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알아본 TPEG과 이제 패턴의 차이점이었고요. 아무래도 패턴 정보는 조금 저는 조금 비추고요. 저는 아무래도 TPEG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캡틴 아담이었습니다.